대제사장들과 유대인들이 예수께서 살아생전에 부활한다고 한 것을 기억해낸 겁니다. 그래서 시체를 훔쳐가서 부활했다고 하면, 말씀 보니까 살아났다 하면 후에 속임이 전보다 더 클까 하나이다. 만약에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가가지고 예수님 부활했다 그러면 그 이전에 지금까지 있었던 일은 아무것도 아니야. 걷잡을 수 없다는 거죠. 그래서 삼 일 후에 부활한다고 했으니까 무덤을 경비병들 하여금 삼 일만 지키게 하자. 뭐하게? 못 훔쳐가게. 그래서 빌라도가 허락을 합니다. 그래서 삼 일 큰 돌을, 우리가 나사로의 무덤을 가서 봤는데, 예수님의 무덤을 우리가 가보지는 않았지만 나사로의 무덤을 가봤습니다. 갔는데 거기 지하 동굴이더라고요. 동굴 앞에 큰 돌을 굴려서 막습니다. 움직일 수 없을 정도로 막아. 그리고 혹시라도 또 여러 사람이 움직일 수 있으니까 거기다 인봉을 인봉 처리합니다. 움직인 게 되면 그게 들통나게끔. 그리고 경비들이 다 지켜요. 그렇게 해서 삼 일 동안 지킵니다. 근데 여러분, 오히려 이것이 뭐가 됐어요? 부활의 증인이 됐어요. 만약에 그대로 내버려 뒀다면, 그대로 내버려 두고 예수님이 부활하셨는데, 야, 그거 시체 훔쳐가가지고 니네 저 비슷한 사람 하나 내세우고 예수님 부활했다고 니네 지금 거짓말하는 거지, 이렇게 할 수 있는데, 오히려 경비병들이 지키고 큰 돌로 막고 인봉을 한 그것이 예수님의 부활한 증거가, 증거와 증인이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마태복음에서는 예수님의 증인, 증인이 누구냐? 바로 이 경비병들이. 비록 나가서 사람들에게 거짓말로 외쳤지만, 보세요. 성경에 이 말씀이 기록됐다는 얘기 무슨 얘기입니까? 나중에 이 사실이 다 들통이 난 거죠. 대제사장들이, 장로들이 이 경비병들을 구워 삶아서 뇌물을 주고 나중에 무슨 문제가 생기면 우리가 책임지겠다까지 한 이 사실들이 정확하게 다 지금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는 게 무슨 얘기입니까? 나중에 들켰거나 아니면 경비병들 중에 누군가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고 또 그 역시 어떤 신앙의 간증을 통해서 이 모든 것들이 다 밝혀진 거죠. 다 밝혀져서 성경에 기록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.